안녕하세요. 김지은 작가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또 유튜브 찍네요. 지금 굉장히 어두워 보이죠? 그죠? 시간이 9시가 넘었고요. 저희 집 애들은 좀 일찍 자는 편입니다. 보통 제가 이제 수면 교육 시켰던 무렵에는 보통 이제 수면 의식을 6시부터 시작해서요. 6시 반에서 7시면은 그냥 잠자게끔 한 4세까지는 컨트롤이 됐던 것 같아요. 첫째가 한 4세, 5세까지는 컨트롤이 되다가 이제 첫째가 6세가 되면서 <laughs> 점점 이렇게 깨어있는 시간이 길어지면서요. 이제 6세가 되면서 자는 시간에 7시, 8시 이렇게 점점 늘어난 것 같아요. 오늘은 평소보다 조금 9시도 늦은 시간이긴 해요. 저는 8시가 딱 기준이거든요. 그렇게 하고 대신 아침에는 일찍 일어납니다. 아침에는 6시? 그쯤 되면 일어나거든요. 6시에서 7시 굉장히 얼리 버드죠. 그죠? 근데 제가 얼리 버드라서요. 차라리 저녁에 좀 일찍 자고 저는 저녁 시간을 좀 활용을 하고 제가 새벽에 5시나 6시에 보통 일어나니까 아이들보다 제가 조금 한 30분, 1시간 먼저 일어나서 하루를 준비를 하고 아이들이 일어나면은 조금 삶이 더 여유롭고 풍요로워지더라고요. 물론 새벽에는 저는 주로 큐티를 합니다. 성경책을 읽고 보통 말씀하시는 그 의식 확장 <laughs> 그런 식의 이제 시간을 좀 가지고요. 여기는 부엌이에요. 제가 지금 어디서 좀 찍으면 좋을까 막 엄청 고민하다가 결국에는 못 찍을 것 같아서 부엌에서 그냥 찍자. 그렇게 하고 여기 뒤에 좀 보이시죠? <laughs> 네, 부엌이고 여기는 부엌 옆에 찬장이고 정수기도 보이고 막 이러네요. 우리 집입니다. 오늘은요, 영영튜브 말고 북튜브로 여러분 찾아왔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책은요, 이 책이에요. 확신의 힘. 이 책은 지금 절판 상태고요. 가까우신 도서관에 가서 이제 빌려보시거나 아니면 이제 중고로 구매를 하시게 되면 중고가가 한 5만 원에서 8만 원까지 형성이 돼 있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거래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올라와 있는 책입니다. 근데 뭐 절판됐다고 다 중고가 그렇게 가격이 나오냐, 그건 아니니까요. 그만큼 이제 가치가 있는 책이고 사람들이 많이 찾는 책이라서 이제 그렇게 나온 거겠죠. 여기 보시면 웨인 다이어라는 분이 쓰신 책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그 웨인 다이어는 엄청난 베스트셀러 작가입니다. 그래서 보면 행복한 이기주의자, 이거 굉장히 유명한 웨인 다이어의 저서 중에 하나고요. 그다음에 이분은 이제 마음, 의식, 심리 이런 것에 관련해 가지고 굉장히 많은 책들을 쓰신 분입니다. 물론 이 확신의 힘도요, 그런 의식 확장, 어떻게 하면 사람의 잠재의식을 끌어올려서 좀 더 풍요롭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을까를 고민하시는 입장에서 쓴 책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뭐 Wishes Fulfilled가 원제예요. 원어 제목은 Wishes Fulfilled죠. 그죠?
네, 이걸 확신의 힘이라고 번역을 하셔가지고 이제 출간을 하셨더라고요. Wishes fulfilled 하면 확신의 힘보단 약간 소원이 성취됐다 뭐 이런 의미거든요. 내가 바라는 소원이 성취가 되고 그것이 만족되는 어떤 비법 같은 게 들어있다는 느낌이 원제에선 좀 드는데, 확신의 힘 하면 우리 왜 좀 약간 자기계발서의 전형적인 어떤 느낌이죠. 그죠? 확신을 가지고 열심히 하면 잘 될 수 있다. 물론 그런 의미도 있지만 더 약간 심오하고 깊은 단계의 글들을 담고 있습니다. 이제 괜찮은 부분이 어딘가 하고 이제 폈는데 그게 이제 109쪽에 있는 상상 이렇게 하라라는 부분이 있어요. 자, 이게 어떤 의미인지 여러분하고 좀 나눠보고 싶어서 지금 이제 북튜브 찍기 시작했거든요. 네. 이 분은요, 상상의 힘을 굉장히 크게 보십니다. 그래서 그 상상하는 모든 것들이 현실에 일어나는 것들의 원리라든지 원칙을 이제 풀어서 설명하고 계신데, 이게 굉장히 성경적이고 우리만이, 인간만이 가진 정말 신적인 어떤 도구예요. 모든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들은요, 한때 누군가의 머릿속에서 상상했던 것, 상상하면 왠지 공상 같은 느낌인데 생각했던 것, 또렷하게 그렸던 것들이 지금 현실에 나타나 있는 거거든요. 상상을 어떻게 했을 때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인 액션 플랜이 나와 있습니다. 네. 저희 둘째가 안 자나 봐요. 신데렐라 노래를 막 부르네요. 네, 흥이 많습니다. 네, BGM으로 들으시고 계속 할게요. 네. 원칙 1. 네, 첫 번째 원칙입니다. 실현하고 싶지 않은 생각을 절대로 상상 속에 끌어오지 마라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여러분, 내가 싫어하는 거 나 상상 안 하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의식을 잘 이렇게 들여다보시면요, 생각보다 하루 중에 내가 별로 생각하고 싶지 않은 것들을 상상하는 경우가 많다는 걸 아실 겁니다. 그러니까 이를테면 차 막히면 어떡하지? 그래서 차 막혀서 짜증나는 상황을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상상하는 거거든요. 네, 생각하고 싶지 않은 거, 상상하고 싶지 않은 건요, 딱 거기서 끊어야 돼요. 이렇게 딱 끊고. 일어나지 않은 일이잖아요. 좀 약간 그럴 것 같은 개연성이 보여도 상상을 딱 자르는 거, 이렇게 상상하라라고 지금 첫 번째로 얘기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요, 원칙 1이랑 마찬가지로 중요합니다. 지금까지의 삶이 어땠는지에 대한 생각으로 상상을 오염시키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네, 그 이제 기성세대들의 가장 이제 장점이자 단점이 경험이죠. 이제 경험을 잘 승화시켜서 이제 지혜로워지는 면에 있어서는 경험은 참 좋지만, 그 경험으로요, 있을 일에 대해서 미리 예단하게 되는, 그래서 뭐 일어나지 않을 일에 대해서 이제 과하게 상상하게 되는 어떤 그런 이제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고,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 제가 느끼는 것은 이 경험이 사람의 상상력을 제한을 해요. 더 많은 걸 꿈꿀 수 있고 더 많은 걸 성취할 수 있다고 하게 되는 그 상상의 틀을, 에이, 내가 옛날에 해보니까 안 되던데, 이렇게 지금까지 그랬잖아, 내가 뭐 이렇게 되는 것을 여러분이 안녕, 알았어. 들어가서 자. 얼른. 네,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거는 저도 늘 이제 연습하고 있어요. 안녕. 자, 그 다음에 원칙 셋. 상상은 오직 자신만의 것이라는 것을 명심해라. 상상은요, 네, 누구도 들어올 수 없고 터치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상상한다고 누가 뭐라고 할 사람이 없다는 거를 늘 기억을 하고 상상 안에 무슨 생각이 들어있는지를 늘 생각해야 된다는 게 원칙 3입니다. 네, 그래서 내가 어떻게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조차도 네, 제한을 하셔야 된다. 이게 지금 원칙 3이고요. 절대로 우리의 꿈을 더럽히거나 상상을 오염시키도록 하지 마라. 그곳은 우리의 땅이다. 그러니 상상의 세계로 통하는 입구마다 들어오지 마시오라고 표지판을 똑바로 세워놓는 것이 좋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어떠세요? 여러분은 상상의 세계의 그 문에 문지기를 확실히 두고 계시나요? 저는 네, 주변 시선에 좀 휘둘릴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잣대와 기준과 내가 이런 생각을 하면은 뭐라고 생각할까, 어떤 일이 벌어질까 이런 걱정 때문에. 그런데 상상은 오롯이 우리의 영역입니다. 상상을 할 때는요. 네. 누구도 들어올 수 없게 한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우리가 삶과 관련된 상상을 하면서 보고 듣는 것 그 자체 관심을 보여주는 사람들에게만 도움을 얻어라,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의 상상을 지지해주고 우리의 그 뜻을 지지해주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의견만 듣는 거, 그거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드림킬러들 멀리하라라고 하잖아요. 네, 내 꿈을 지지해주지 않고 내 기도 제목을, 나의 어떤 그런 것들을 예단하거나 네, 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멀리하는 것이 네, 정서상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원칙 4. 네 번째 원칙은 뭐냐면요. 우리가 믿어온 것들이 지금 이 상황으로 우리를 데려왔다는 사실을 계속 상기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중에 원하는 바를 실현하면서 좀 더 나은 삶을 살고 싶다면 지금 이곳에 데려다 놓은 믿음들, 다시 말해서 지금까지 자신에 대해 진실하고 믿어온 것들을 바꿔야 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말 정말 동감합니다. 두 가지를 여러분이 인정하셔야 되거든요. 첫 번째, 책임감. 내가 지금 이렇게 사는 게 내가 생각한 대로라고 화가 날 수도 있고요. 거부 반응이 일어날 수 있어요. 제가 그랬거든요. 뭐야, 이거 내가 의도한 것도 아니고 내 잘못도 아닌 이런 것들이 내가 상상한 거야? 네, 물론 주변에 일어나는 일들은 자기가 상상한 게 아닐 수 있지만 지금의 감정 상태나 지금 현재의 나의 어떤 그런 모습들은요, 결국은 제가 선택한 거더라고요. 정말 인정하기 싫은 순간들도 많지만. 그래서 이제 내가 어떤 사람이야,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이렇게 했던 것들을 과감하게 정리할 수 있어야 되는 용기가 있어야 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우리의 상상은 아직 우리 앞에 모습을 드러내지 않은 만물의 근원이다. 감각이 현실이라고 말해주는 곳에만 머문다면 상상이 우리의 모든 열망과 바람을 성취하지 못하도록 벽을 세우는 셈이다. 상상에는 한계가 없다. 오늘의 현실이 제한받는 것은 단지 오늘의 현실 때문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예쁜 척하네요. 얘가 둘째입니다. 네, 문제의 둘째. <laughs> 네, 이 아이는 지금 4세인데 이 시간까지 안 자고 있는 것은 <laughs> 엄마인 저, 네, 저 좀 단호한 엄마거든요. 단호한 엄마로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네, 두겠습니다. 곧 이제 셋째가 태어나서 약간 뭔가 아나 봐요. 계속 저희 이제 셋째의 태명이 툭툭인데 툭툭이 툭툭이 얘기를 하거든요. 어찌됐든 <laughs> 이 아이 좀 재우겠습니다. 하지마, 하지마, 루비야, 하지마. 자, 이렇게 해서요. 오늘 이제 원칙 상상 이렇게 하라. 총 하지 마세요. 네, 총 움직였잖아. 네, 우리 상상 이렇게 하라. 하지마. 앉으세요. 총 4가지로 알아봤습니다. 하지마. 네, 이 아이 때문에 <laughs> 북튜브는 이제 끝나겠습니다. 오늘 읽은 책은요. 네, Wishes Fulfilled. 확신의 힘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특별 출연 게스트 안녕 해봐. 안녕. 그리고 엄마 따라 해봐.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해봐.
사랑해요.
사랑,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꾹꾹꾹꾹. <laughs> 안녕, 바이바이.